칠 년 동안 퇴보했던 서울, 확실히 바꿀 안철수, 박종진이 추천합니다.
선거 때는 잘하겠다 잘하겠다 말하지만 막상 선거가 끝나면은 팍팍한 서울 살림 그대로인 적이 많습니다. 하지만 안철수는 다릅니다. 세금 백오십억 펑펑 써도 아직도 허파로 미세먼지 정화하고 계신다면은 안철수를 권해드립니다.
아, 미세먼지 때문에 잠깐 외출하기도 겁나요.
지하철, 버스 정류장, 스모그 프리존과 한국형 스모그 프리 타워를 통해서 숨쉬기 좋은 서울을 준비했습니다.
직장일이 아무리 바빠도 아이 학교 시간만 되면 신경이 쓰여서 일에 집중이 되질 않아요.
안철수의 온종일 초등학교에서 직장맘들의 아이들을 확실히 책임져 드립니다.
칠 년 동안 말로만 집값 잡는다고 해놓고 날이 갈수록 치솟는 집값 때문에 솔직히 결혼할 엄두도 안 나요.
서울의 비싼 집값 부담스럽죠. 안철수의 메트로 하우징이 반값 임대아파트 십만 호를 마련합니다.
시끄러워서 밤잠을 제대로 잘 수가 있나. 아니, 멀쩡한 동네가 기차길 때문에 반토막이 나버린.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서울의 도심을 갈라놓던 철길을 아름다운 숲길로 서울의 가치를 한 단계 올려줄 서울 개벽 프로젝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복잡하게 얽힌 서울을 바꿀 안철수, 쾌도난마 박종진이 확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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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장합니다. 기억하세요. 삼 번. 유월 십삼일에는 삼 번입니다. 자매품 송파을의 박종진도 있습니다.
본 상품은 특약사항 아닌 기본사항으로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삼 번을 찍지 않으면 수령할 수 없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안철수 미래캠프 블로그나 유튜브 계정을 참조하세요.